예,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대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팔복 말씀을 대하고 있습니다. 산상수훈, 특별히 그 가운데 팔복, 그러면 우리가 아주 귀한 말씀, 참 좋은 말씀 이렇게 생각을 할 겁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여러 가르침 가운데 정말 귀한 가르침이다. 그래서 때로는 멋지게 액자를 만들어서 걸어놓기도 하고, 그리고 멋지게 찬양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막연히 좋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저는 팔복을 대할 때마다 그냥 편안한 자세로 읽을 수 없다는 생각을 가끔 합니다. 이 팔복의 말씀을 보면 좀 비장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각오를 해야 되는, 결단을 요구하는 말씀으로 제게 들려집니다. 그래서 좀 어렵다 이런 생각도 많이 합니다. 이 팔복의 주제를 한마디로 정리한다면 하나님 나라의 복은 세상의 복과 다르다, 이렇게 될 겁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가치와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다릅니다. 때문에 복도 다릅니다. 이것이 우리에겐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세상의 복에 아주 익숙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속해 있어서 그렇습니다. 근데 성경은 이런 우리를 향해서 참된 하늘의 복을 쫓으라, 이것이 진정한 복이다. 그리고 8가지 복을 이야기하죠. 이것이 이제 팔복인데, 자, 44절, 13장 44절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13장 44절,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인데, 자, 자막이 있습니다. 자막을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천국은 밭에 감추어져 있는 보화 같습니다. 이 소작농 한 사람이 땅을 빌려서 농사를 짓다가 땅에 보물이 숨겨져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럼 어떡하죠? 집으로 돌아가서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삽니다. 이게 비유 내용인데, 천국은 마치라는 찬양도 있습니다. 이 찬양의 가사를 보면, 자, 가사를 한번 띄워주겠습니까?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있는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있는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있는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가사를 잘 보고 있으면 집 팔고 땅 팔고 팔 수 있다면 냉장고도 팔아서 밭을 사야 한다 이야기합니다. 제가 이 찬양을 잘 보다가 특별히 두 단어가 눈에 띄었습니다. 자, 무엇이 눈에 띌까요?
냉장고 아닙니다. 냉장고 말고. 자, 하나는 기뻐 뛰며라는 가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보물을 발견한 사람은 너무나 기뻐서 뛰어갑니다. 이 사람이 자신의 가지고 있는 그 소유를 다 팔아서 밭을 사는데 소유 파는 것을 아까워했을까요? 아니요, 그러지 않았을 겁니다. 주저하지도 않았을 겁니다. 억지로 하지도 않았을 겁니다. 기쁘게 그 일을 합니다. 우리가 대하는 성경에서도 기뻐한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기 위해서 이 땅의 것을 버리는 것, 이 땅의 것을 파는 것, 예, 기쁜 겁니다. 기쁘게 이 일을 합니다. 자, 또 하나 주목한 단어가 있는데 기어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성경에는 없는데 이 찬양에는 있어요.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기어이, 반드시 그 일을 한다는 겁니다. 끝까지 이것을 이룬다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건 이 보화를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발견한 사람은 발견하지 못한 사람과 다르게 행동합니다. 발견하지 못한 사람이 이 사람의 행동을 보면 미친 거죠. 제정신이 아닌 겁니다. 자기 집 팔고 자기 땅 팔고 소유를 다 팔아서 이 밭을 사는 것은 어리석은 겁니다. 그런데 이 밭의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이것이 정상입니다. 보화를 발견했는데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 제정신이 아닌 겁니다. 때문에 기어이 반드시 그 일을 합니다. 자, 이것을 고백하는 것이 팔복입니다. 조금 더 넓게 이야기하면 산상수훈이 될 겁니다. 자, 이 팔복의 마지막 여덟 번째 복을 오늘 우리가 다루게 됩니다. 자, 5장 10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5장 10절 같이 읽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어떻게 생각하면 이해가 되고 또 어떻게 생각하면 조금 이해가 안 되기도 합니다. 의를 위하여 할 때 위하여는 인하여 혹은 때문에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내가 의로운 삶을 사는 것을 인해서 내가 그것 때문에 핍박을 받는 겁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선한 일을 하고 세상에서 옳은 일을 하면 칭찬을 받을 겁니다. 세상이 아무리 타락했어도 착한 일, 선한 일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칭찬합니다. 손가락질하지 않습니다. 노점상을 하시던 할머니께서 모은 전 재산을 한 대학에 장학금으로 기탁했다 이러면 우리는 감동을 받고 박수를 칠 겁니다. 유명한 연예인이 오랫동안 가난하고 어려운 이웃을 돌보는 일을 했다. 우리가 이 소식을 들으면 우리는 그 사람의 이름을 칭송할 겁니다. 아마 모든 사람들이 이것을 인정할 겁니다.
국경 없는 의사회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의료 인력이 부족하고 분쟁이 있고 전염병이 있는 험한 지역을 찾아가서 사람들을 치료하는 단체입니다. 우리는 이런 모습을 보면 정말 귀한 일을 한다 인정하고 박수를 칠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야 말이 되죠. 의로운 삶을 살면 사람들의 인정을 받을 것이다. 이게 맞을 거예요. 의로운 삶을 살면 박해를 받는다. 이게 아닙니다. 의로운 삶을 살면 복을 받을 것이다. 이것이 더 옳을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으면 복이 있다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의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구제하는 일이나 선한 일을 하는 것과는 다른 것 같습니다. 보통 우리는 의라고 하면 사람이 지켜야 될 마땅한 도리를 생각합니다. 옳은 것, 선한 것. 반대로 불의라고 하면 나쁜 죄를 의미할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의는 옳은 것, 나쁜 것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자, 의라고 하는 단어는 신약에서 바울이 많이 사용합니다. 로마서에 많이 등장을 하는데 로마서에 사용되는 의는 좀 법적인 용어입니다. 복음서에서는 마태복음에 좀 자주 등장을 합니다. 산상수훈을 읽으면 의라는 단어가 한 5번 정도 나옵니다. 근데 이 마태복음의 의와 로마서의 의가 조금 다릅니다. 마태복음의 독자는 유대인들입니다. 이들은 구약을 배경으로 하는 자들이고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이라 생각하는 자들입니다. 이들에게는 구약 성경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습니다. 자, 구약 성경에서 의, 구약에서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의 성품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공의, 이럴 때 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의를 따라서 의로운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악인들은 심판할 겁니다. 자, 우리가 시편 1편을 잘 아는데 1편 6절을 한번 볼까요? 시편 1편 6절 같이 읽겠습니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섬기는 인생은 하나님 인정하실 겁니다. 복을 주실 겁니다. 반대로 악인과 죄인과 오만한 자는 심판을 받을 겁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는 심판을 받을 겁니다. 자, 정리한다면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고 있는 것이 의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의입니다. 단순히 착하다, 선하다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의로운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마땅히 나타나야 할 모습을 지니는 겁니다. 자, 이사야 61장 3절을 한번 보죠. 이사야 61장 3절. 자, 자막을 같이 읽겠습니다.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여 기름으로 <clears throat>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구원이 주어질 때 하나님의 백성은 의의 나무로 세워지게 될 겁니다. 의의 나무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나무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열매 맺는 나무입니다. 우리가 의의 나무로 세워지게 될 것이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될 겁니다. 문제는 이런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박해를 받는다는 거죠. 이런 삶을 살아갈 때 이 땅에서 대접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자, 마태복음 5장 11절을 볼까요? 5장 11절 같이 읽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이 말씀을 보면 박해의 이유가 분명하죠. 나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고 박해를 당하면 복이 있다. 그냥 고난 당하는 것이 복이 아니죠. 하나님을 섬기는 그 신앙을 인해서 고난 당하는 게 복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인하여서 고난 당하는 것이 복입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로 살아가면 이 땅에서 핍박을 받을 수 있는데 그것이 복이라는 겁니다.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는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을 인해서 핍박을 받았습니다. 금신상에 절하지 않아서 풀무불에 들어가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사자굴에 던져졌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으로 핍박을 받아서 웅덩이에 던져졌습니다. 스데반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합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함으로 매질을 당하고 감옥에 갇히는 수많은 고난을 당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로마 제국의 박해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종교개혁 시대만 하더라도 성경을 번역했다고 해서 고난당하는 일이 비일비재했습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죠. 중국의 지하교회 성도들은 여전히 신앙을 인해서 고난을 당합니다. 북한에서는 믿음을 인해서 강제 노동에 처하는 경우도 허다하고요. 중동 이슬람 국가에서 예수를 믿으면 그 목숨을 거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예수를 믿음으로 당하는 고난이 있습니다. 성경은 이것이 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저들의 것입니다. 표현을 조금 바꿔보죠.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것은 이 땅의 삶의 방식과 다르게 사는 겁니다. 그래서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 삶의 방식은 팔복에서 다루는 삶의 자세입니다. 자, 팔복의 구조를 한번 볼까요? 화면을 띄워주시죠.
팔복인데 첫 번째 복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마지막 복을 볼까요? 마지막 복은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첫 번째 복과 마지막 여덟 번째 복의 내용이 같죠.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그죠? 이 말은 첫 번째 복과 마지막 복이 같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것과 이 땅에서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것은 같은 겁니다. 이 세상에 대해서 가난하고 하늘에 대해서 부요한 것은 이 땅에서 고난을 받게 되어 있는데 그것이 복이라는 겁니다. 이들은 천국을 소유하게 될 겁니다. 자, 이 첫 번째 복과 여덟 번째 복이 여는 것과 닫는 것이고요. 이 복을 가지고 있는, 천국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누리는 삶의 모습이 두 번째부터 일곱 번째까지 복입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땅의 죄악된 모습을 보고 애통합니다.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고 소망합니다. 이 죄악된 세상에서 하나님의 의를 갈급해 합니다. 다른 사람에 대해서 긍휼한 마음을 지닙니다. 마음이 청결합니다. 말로 마음이 나누어지지 않고 말한 것을 지킨다는 얘기입니다. 이 땅에서 화평을 이루는 삶을 살아갑니다. 자, 이러한 삶의 모습이 의라는 겁니다. 주목할 것이 있죠. 이 의의 삶은 세상에서 인정받는 게 아닙니다. 세상에서는 손가락질 당할 수도 있습니다. 이 의가 안전을 보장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서 갈등을 일으키고 고난받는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가치와 하늘의 가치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은 밭에 보화가 감추어져 있는 것을 모릅니다. 우리는 압니다. 알기에 다르게 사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나라를 압니다. 때문에 기뻐하며 기어이 그 밭을 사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사는 겁니다. 오늘날 교회 문제는 기쁘게 해야 될 일을 하지 않고요, 굳이 하지 않아도 될 일에 최선을 다한다는 겁니다. 하늘을 쫓아야 되는데 하늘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어느 순간 교회가 하늘의 복음을 선포하지 않고 땅의 복음을 선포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교회가 물질 이야기를 하고 돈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말하기 시작했고 그것을 구하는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이 땅에서 부귀 영화를 꿈꾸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교회를 찾습니다. 교회는 저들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더 화려하게 꾸미고 더 편의시설을 제공합니다. 뭔가 잘못된 겁니다.
초대교회는 박해를 당할 때 카타콤이라는 지하 무덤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렇게 신앙을 지켰습니다. 그런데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기독교를 국교화했습니다. 로마의 공식적인 종교로 기독교를 삼았습니다. 박해당했던 종교가 하루아침에 로마 제국의 종교가 된 겁니다. 신앙의 자유가 생겼습니다. 마음껏 예수를 믿어도 됩니다. 좋은 일이죠. 근데 문제는 이 교회가 세상의 권세를 맛보기 시작했습니다. 교회가 점점 화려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교회가 세상을 닮기 시작했습니다. 하늘을 바라봐야 될 교회인데 땅을 바라보고 땅을 누리고 땅의 권세를 지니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타락입니다. 교회가 생명을 잃었습니다. 많은 교회 학자들이 기독교 역사 가운데 가장 타락한 기독교가 오늘날 한국 기독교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굉장히 충격적인 거죠. 가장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맛봤던 것이 한국 교회입니다. 한국 교회 부흥의 역사는 세계 기독교 역사 어디에도 없습니다. 엄청난 부흥입니다. 근데 이제는 오늘날에는 가장 타락한 기독교로 평가를 받습니다. 세상에서 선지자 역할을 해야 되는데, 세상을 깨우쳐야 하는데 오늘날 한국 기독교는 세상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당합니다. 문제가 있다는 거죠. 이유는 하나입니다. 교회가 세상을 닮기 시작해서 그렇습니다. 복음이 왜곡되어서 그렇습니다. 하늘의 복음은 희미해졌고 땅의 복음이 등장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예수님 땅에 보물을 쌓지 말고 하늘의 보물을 쌓으라 그랬는데 사람들은 여전히 땅의 보물을 쌓는 것에 치중합니다. 그래서 주어지는 일들입니다. 땅에 대해서 가난해야 하는데 땅에서 부자가 되려고 하고요. 세상을 애통해야 되는데 세상을 즐기려고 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기다려야 되는데 이 세상이 더 좋다고 합니다. 의를 갈급해하지 않습니다. 이런 우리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버리는 것이 복이다. 집을 팔고 나의 소유 팔고 필요하다면 냉장고까지 팔아서 그 밭을 사야 한다. 때문에 버리는 것이 복입니다. 버려야 하늘의 복을 취할 겁니다. 이 일이 이 땅에서 고난당하는 것으로 주어집니다. 자, 베드로전서 4장 12절을 볼까요? 베드로전서 4장 12절부터 14절까지 자, 같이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우리는 시험을 당하면 이상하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고난을 당하면 이상하게 생각을 하죠. 하나님 이러실 수 있습니까? 우리는 따집니다. 원망도 하고 불평도 쏟아냅니다. 절대 기뻐하지 않습니다. 근데 베드로는 우리를 향해서 너희가 고난을 당하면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 기뻐하라고 합니다. 이게 정상이어서 그렇습니다. 하늘에 속해 있으면 이 땅에서 고난 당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표현을 바꾸면 이 땅에서 고난 당하는 것이 내가 하늘에 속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때문에 기뻐하라는 겁니다. 이 땅에서 불편함이 있고 이 땅에서 억울한 일 당하고 이 땅에서 고통이 있는 것이 우리가 그리스도에게 속해 있다는 강력한 증거라는 겁니다. 자, 마태복음 5장 12절을 보죠. 5장 12절 같이 읽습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고난받는 것이 복이라고 하는데 누구와 같다 그러죠? 선지자와 같다고 합니다. 예수를 위해서 고난당하는 것이 선지자 정도의 수준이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선지자 그러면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고 부러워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복된 일입니다. 그런데 구약의 선지자들이 활동했던 그 시대에 이들은 존경받지 못했습니다. 대부분 핍박받고 대부분 고난받았습니다. 대부분의 선지자들이 순교합니다. 당시 권세를 지닌 자들에게 핍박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씀을 전한다는 것만으로도 핍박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고난당한다면, 박해를 당한다면 그 모습은 선지자와 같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고난당하는 것은 선지자와 같은 수준이 되는 겁니다. 그것으로 하나님이 선포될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될 겁니다. 저는 다니엘서가 이런 교훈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리는 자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땅에서 포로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나라에서 삽니다. 삶의 가치가 다르고 방향이 다릅니다. 그래서 고난당합니다. 금신상에 절을 할 수 없죠. 그래서 풀무불에 들어갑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걸 멈출 수 없습니다. 때문에 사자굴에 던져집니다. 그런데 이 일로 하나님이 선포됩니다. 하나님이 풀무불에서 함께 하시고 건져내시고요. 하나님께서 사자굴에서 지키시고 사자의 입을 닫으십니다. 이것으로 이방 왕들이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이런 일이 우리 가운데 있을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고난을 당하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선포될 겁니다. 하나님 나라가 확인될 겁니다. 우리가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하게 될 겁니다. 자, 다니엘서를 조금 보죠. 자, 다니엘서 7장 2절에서 3절을 볼까요?
자, 같이 읽겠습니다. 다니엘이 진술하여 이르되 내가 밤에 환상을 보았는데 하늘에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 불더니 큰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왔는데 그 모양이 각각 다르더라. 자, 다시 한번요. 제가 읽겠습니다. 다니엘이 진술하여 이르되 내가 밤에 환상을 보았는데 하늘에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들더니 큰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왔는데 그 모양이 각각 다르더라. 자, 이제 7장 9절을 한번 보죠. 7장 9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보니 왕자가 놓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그 옷은 희기가 눈 같고 그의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의 보좌는 불꽃이요 그의 바퀴는 타오르는 불이며. 다니엘서 7장은 다니엘이 마지막 때 일어날 일에 대한 환상을 이야기합니다. 환상의 내용이 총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앞서 봤던 그 네 짐승, 바다에서 나오는 네 짐승의 환상입니다. 바다에서 무시무시한 네 짐승이 나옵니다. 첫 번째 짐승은 사자처럼 생겼는데 등에 독수리 날개가 있고요. 두 번째 짐승은 곰처럼 생겼는데 입에 새 갈빗대를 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짐승은 표범처럼 생겼는데 머리가 네 개이고 날개도 네 개입니다. 네 번째 짐승은 그 모양이 정확하지 않은데 훨씬 더 무섭고 훨씬 더 두렵습니다. 우리가 다니엘서를 한번 봤죠. 이 네 짐승은 이 땅에 일어날 네 제국을 이야기합니다. 사자처럼 생긴 짐승은 바벨론이고요. 곰과 같은 짐승은 메대이고 표범 같은 짐승은 바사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짐승은 헬라 제국입니다. 이 네 짐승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할 겁니다. 이 환상이 하나 있고, 자, 두 번째로 읽은 본문은 하늘의 환상입니다. 하늘에 옛적부터 계신 하나님의 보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보좌하는 수많은 천사들이 있고요. 심판의 책이 펼쳐져 있고 세상을 향한 심판이 주어집니다. 이 하늘에서 네 짐승을 향한 심판이 주어집니다. 자, 다니엘이 두 환상을 보죠. 근데 이게 순서적으로 기록된 게 아닙니다. 네 짐승의 환상이 있고 이게 끝난 다음에 하나님의 환상이 시간적으로 진행되는 게 아니라 동시에 있는 두 개의 환상을 그냥 나열해 적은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땅에서는 네 짐승의 시간이 있고 하늘에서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이게 동시에 존재합니다. 땅에는 짐승이 권세를 지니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늘에서는 하나님께서 세상의 짐승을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영원한 나라가 주어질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땅의 짐승만 보고 있는 사람들이고요. 우리는요, 하늘을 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다릅니다.
하늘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고난당하는 그 순간에도 하늘에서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보시고 다스리시고 심판하실 겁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그 심판을 완성하실 겁니다. 우리가 짐승이 다스리는 이 세상 속에 속해 있어서 고난당하고 박해당할 수 있지만 하늘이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심판하십니다. 마지막 때에 완성하실 겁니다. 자, 이 7장에, 다니엘서 7장에 또 하나의 환상이 나오는데, 자, 7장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인자 같은 이가 구름을 타고 와서 하나님 나라를 이룰 겁니다. 이때가 있을 겁니다. 지금은 짐승들이 다스리는 때죠. 하나님의 이름을 인해서 고난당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하늘에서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지켜보고 계시고 다스리시고 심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가 되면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할 겁니다. 우린 이것을 아는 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모릅니다. 이들은 땅에 짐승이 다스리는 그것만 압니다. 우리는요, 하늘을 알고 이 땅의 마지막이 어떻게 주어질 것인지 우리는 압니다. 때문에 뛰어가서 집을 팔고 땅을 팔고 소유를 팔아서 밭을 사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것을 알고 그것을 보았기 때문에 기꺼이 이렇게 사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복입니다. 이 복을 누리시기를 소원합니다. 의를 위해서, 하나님을 아는 그 의를 인해서 박해받는 건 그것은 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자, 이제 팔복 강해를 마치려고 합니다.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가 지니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의를 행하는 것으로 드러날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정당한 삶을 사는 겁니다. 그 모습이 8가지죠. 팔복인데 첫 번째는 심령이 가난한 겁니다. 땅에 대해서 가난하고 하늘에 대해서 부유한 겁니다. 두 번째, 애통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이 세상에 대해서 애통하는 겁니다. 세 번째, 온유한 건데, 온유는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을 소망하며 참고 기다리는 겁니다. 네 번째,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것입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기를 사모하는 겁니다. 다섯 번째, 긍휼히 여기는 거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본받아서 우리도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겁니다. 여섯 번째, 마음이 청결합니다. 우리 마음이 세상의 것으로 오염되지 않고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겁니다.
자, 일곱 번째, 화평하게 하는 겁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평화를 이루는 삶을 사는 겁니다. 여덟 번째, 하나님의 의를 인하여서 고난을 감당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서 고난을 감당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가는 건 우리 기준이 땅이 아니라 하늘이기 때문입니다. 네 짐승이 다스리는 이 땅이 우리 삶의 기준이 아니라 이 세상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 삶의 기준입니다. 앞으로 완성될 하나님 나라가 우리 삶의 기준입니다. 때문에 이 삶을 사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어리석은 것이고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미련한 것이지만 우리에게는 이것이 참된 지혜이고 이것이 참된 가치입니다. 이 모습 가운데 온전히 세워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